자, 다항식의 두 번째 단원 나머지와 인수분해에서 인수분해를 이용한 식의 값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것은 예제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x, y 값이 각각 주어져 있고요. 근데 이 식의 값을 구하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를 해서 좀 간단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문자, 그러니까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하는데 x, y 두 문자가 있는데 둘 다 차수가 같으니까 이제 이거를 x든 y든 하여튼 내림차순을 정리해 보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가 좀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묶어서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x 3승 더하기 y 3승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x 더하기 y의 x제곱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더하기 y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쟤를 마이너스 xy로 한번 묶어주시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x 더하기 y가 되는 거죠. 얘네 둘 얘기하는 겁니다. 얘네 둘은 이미 묶었고요. 자, 그러면은 x 더하기 y가 이제 공통인수입니다. 공통인수이니까 얘들을 좀 정리를 해보시면 이제 얘가 x제곱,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xy, 그러니까 마이너스 2xy, 그 다음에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얘가 x 더하기 y, 그 다음에 얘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죠. 그럼 여기서 x 더하기 y라고 하는 것은 둘이 더해주면 2잖아요. 얘네들이 사라지는 거니까. x에서 y를 뺐다는 얘기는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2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인 거니까 이제 1은 사라지는 거고 얘가 2 루트 2가 되는 게 되겠죠. 그죠? 2 루트 2가 루트 8이잖아요. 루트 8의 제곱은 8이 되는 것이고 얘는 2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곱해서 16이다 이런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의 값을 인수분해를 통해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이 식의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이 식의 값을 인수분해를 통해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물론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해서 계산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순환식의 인수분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인수를 가져야 돼요. 요거 같은 거를. 그래서 얘를 이런 인수를 갖도록 뒤에 있는 것만 전개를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b제곱 c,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bc제곱, 그 다음에 얘가 c제곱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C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를 한번 뭐 결과적으로 C에 대한 이건 오름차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쨌든 뭐 오름차순, 내림차순이든. 그럼 C가 붙어있는 애가 어떤 애들이냐면 얘네 둘이 C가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C로 한번 묶어봐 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름차순이에요. 그러면 C제곱으로 묶어보면은 플러스 C제곱 이렇게 해서 얘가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약간 살짝 귀찮음에 의해서 계산했지만 어차피 원리는 똑같습니다. 원리 똑같다는 거 이해되시죠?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얘가 합차 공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놓으시고 이제 식의 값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a-b가 공통 인수예요. 그러면 크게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얘가 c제곱이 하나 얘는 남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의 a 플러스 b의 c가 남는 거고 가운데 항 정리한 겁니다. 얘는 얘가 나갔으니까 a 플러스 b가 남는 거겠죠. 자, 인수분해가 돼요. 얘가 c, c, a, b 빼기 빼기 하면 빼기 AC 빼기 BC, 그럼 빼기 A 더하기 BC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냐면 A 마이너스 B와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와 그 다음에 요거 빼기로 묶어볼게요. 그럼 얘가 B 마이너스 C가 되죠. 얘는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C 마이너스 A가 되는 건데, 결론은 뭐냐면, 자, A 빼기 B는 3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2죠. 그죠? 그럼 이거 두 개는 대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A 빼기 B가 3이고요. 그 다음에 B 빼기 C가 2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곱하고 이제 이렇게 곱해서 C 마이너스 A만 계산해 주면 되죠. 그죠? 그럼 A 마이너스 B가 3이고 B 마이너스 C가 2인 거니까 변변을 더해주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A 마이너스 C가 왜냐면 BB가 사라지는 거니까 이제 5가 되는 건데 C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5다. 그래서 얘가 둘이 곱하면 6이고 둘이 곱하면 30인데 부호가 플러스니까 그래서 플러스 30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